나와 같은 사용자와 나와 같은 노동조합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러나 나와 다른 공간에서 나와 다른 일을 하는 사람들. 나와 다른 나이, 나와 다른 경험을 가진 사람들. 나와 비슷한 듯 아닌 듯, 같은 듯 다른 듯. 나의 동료들, 나의 후배들, 나의 선배들. 조금 더 강한 나의 힘을 갖기 위해, 조금 더 나은 나의 삶을 위해 가까이 가까이 다가가자. 같은 회사와 노동조합을 갖고 있어도 우리는 일터에서 서로 조금 다른 일들을 하고 있다. 기술직, 일반 연구직, 영업직, 정비직. 이렇게 일의 성격에 따라서 네 가지로 다른 일들을 하고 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일하고 있을까? 대략 사만 오천 명 정도다. 사만 삼천백이십사 명. 그리고 모비스에서 일하고 있는 조합원까지 천삼백사십이 명. 이렇게 서로 다른 일들을 함께 하고 있다. 나이도 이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다양하다. 영업직이 평균 연령이 가장 높고 연구직이 가장 낮다. 근속은 연구직이 가장 짧고 정비직이 가장 길다.
퇴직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전체 조합원의 사십구 점 사 퍼센트가 정년 퇴직을 할 예정이다. 이 중 절반 이상이 기술직이다. 우리는 몇 시간 일할까? 기술직 연간 노동시간은 천팔백오십육 시간으로 오이시디 평균 천칠백십육 시간보다는 길고 한국 평균 천구백십오 시간보다는 짧다. 임금도 조금씩 다르다. 직군별 평균 연봉이 가장 높은 직군은 평균 연령이 가장 높은 영업직이다. 평균 연봉이 가장 낮은 직군은 역시 평균 연령이 가장 낮은 연구직이다. 그런데 평균 연령이 두 번째로 높고 근속연수는 가장 긴데도 기술직보다 임금이 낮다. 바로 정비직이다. 정비직은 교대 근무를 하지 않는 데다 연장 근무도 거의 없기 때문이다. 변동임금 비율이 가장 높은 직군은 영업직, 가장 낮은 직군은 연구직이다. 현대자동차 지부 안에는 동료인 듯 아닌 듯 그런 동료들이 있다. 바로 모비스 위원회의 조합원 천삼백사십이 명이다. 원래는 현대자동차 직원이었는데 이천 년에 현대정공을 모태로 현대모비스가 설립될 때 부품 물류를 담당하던 조합원들을 현대자동차에서 모비스로 보내면서 회사는 달라졌지만 현대자동차 노동조합 조합원 신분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후 이십 년이 넘도록 이사 일 노조를 지켜오고 있다. 당시 현대차 지부 조합원과 동일한 처우를 받는 것을 조건으로 넘어왔다. 그런데 그 약속이 지금까지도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다. 현대모비스 울산 수출물류센터와 아산물류센터, 전국에 흩어져 있는 정비센터에 모비스 조합원도 몇 명씩 근무하고 있다. 근무 형태는 대부분 상시 주간 근무이고 최근에 수출 물류센터는 물량이 많아서 대부분 주 육 일 근무하고 있다. 상시 주간 근무다 보니 수당이 적어서 임금이 낮다. 특근이 없는 내수팀 조합원들의 임금은 더 많이 낮다. 이런 고충 말고도 일의 성격으로 고질적으로 있는 고충들이 있다.
제때 부품이 수급되지 않으면 고객 불만이 커지고 항의 전화를 많이 받는다.
전국에 계신 조합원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은 일단 고객 응대하는 부분에서 제일 힘들고,
중량물을 반복적으로 취급하다 보니 골병이 많이 든다.
무거운 물건에 대해서는 이제 장비를 사용해서 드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안 되고 이제 사람 몸으로 이렇게 뭐 그 들어서 뭐 올리고 뭐 이런 작업들이 많다 보니까 어 근골격계 질환 쪽에 사실 걱정이 좀 있는 편입니다.
고충들 중에서 마음이 너무 상하는 고충이 있다. 현대자동차 지부와 같은 단협을 적용받지만 차별받는 게 많다. 평생 사원증을 준다고 약속해놓고도 아직까지 안 지키고 있다. 자동차 구입 시 소득세 지원도 못 받는다. 특히 올해 특별 성과급을 차등 지급하는 일이 발생했다. 이런 차별이 회사가 다르다는 이유여서 앞으로 이런 차별이 더욱 커질까 걱정이다.
저희들은 원래는 현대, 뿌리가 현대자동차였기 때문에 똑같은 대우를 받아야 되고 사측도 양수도 할 때 임금이나 복지 단협을 동일하게 해주겠다고 해서 저희들이 그걸 믿고 온 거거든요. 근데 원래 와서 이 특별성과금이 차별이 때문에 내가 상당히 저희들이 분노하고 상실감도 크고,
모비스 조합원이라는 나의 동료들. 이전에 함께 일했고 노동조합도 함께 하고 있기에 다른 것 같지만 더 특별한 동료이지 않을까?
색안경은 좀 안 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현대자동차의 조합원이고 같이 모든 걸 같이 하는 조합원인데, 뭐 모비스는 인원이 적다, 뭐 모비스는 왜 법인이 다른 회사인데 우리냐, 이런 색안경만 안 껴주신다면.
우리 모비스하고 현대차 지부는 같이 가야 되는 영원한 동지다.